전국 국화축제 열 곳 소개해드립니다. 국화 향기가 가을을 수놓는 십일월의 축제 소식입니다. 먼저 이미 시작된 축제 소식입니다. 첫 번째, 익산 천만송이 국화축제는 십일월 이일까지 열립니다. 백제 문화의 화려함이 담긴 대형 국화 작품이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두 번째, 유성 국화축제는 십일월 이일까지 유림공원 등에서 열립니다. 국화는 물론 핑크뮬리까지 가을 정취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인천 드림파크 국화축제는 십일월 오일까지 열립니다. 네 번째, 함평 국향대전은 십일월 구일까지 함평엑스포 공원에서 열립니다. 이어서 주중에 곧 시작되는 축제입니다. 다섯 번째, 마산가고파 국화축제는 십일월 일일부터 구일까지입니다. 푸른 마산 앞바다를 배경으로 하는 전국 최대 규모의 가을꽃 축제입니다. 여섯 번째, 월출산 국화축제는 시월 삼십일부터 십일월 십육일까지 열립니다. 월출산 기찬랜드에서 짙은 가을의 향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백제고도 부여국화축제는 시월 삼십일일부터 십일월 구일까지입니다. 궁남지 일원에서 다양한 테마와 부여만의 국화 조형물을 만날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거제섬꽃축제는 십일월 일일부터 구일까지입니다. 꽃과 문화가 어우러지는 종합가을꽃 축제입니다. 아홉 번째, 태안국화축제는 시월 삼십일일부터 십일월 구일까지입니다. 이종일 선생 생가지에서 국화작품과 다양한 조형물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밤 아홉 시까지 야간 개장하여 또 다른 매력을 선사합니다. 열 번째, 서산국화축제는 십일월 칠일부터 십육일까지입니다. 황금빛 가을을 느끼고 싶다면 지금 바로 가을의 끝자락을 국화 향기로 채워보시길 바랍니다.